근데 그 나이에 그렇게 술을 먹어도 안 아프다는 것도 완전히 건강 체질인가 봐.
내가 좀 단순 무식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잖아.
어떤 면으로?
이 세상살이에 대해서.
세상에. 그래, 자기하고 그거 나하고 다른 점이야.
이게 스트레스 안 받고 나하고 아무 상관없는 필요치 않은 일에 대해서 신경 쓰거나 흥분하지 않아.
응.
나랑 똑같네.
나랑 완전히 똑같아.
나도.
진짜.
나도 그래.
그런 얘기하면 나. 에이, 자기 또 그런 얘기하면 나 확 스치는 게 있어가지고. 근데 확 스치는 게 있어가지고.
그래서 그냥
근데 잠깐만 얘기해 줄게. 자기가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야. 알지?
그러겠지.
왜냐면 야, 나를 법적으로 고소하겠다고까지 하는데도 자기는 내 편을 안 들어주더라고.
에?
이게 무슨 일이야?
무슨 일이야?
누가요? 고소를
난 그거 무슨 말인지 몰라.
그 후배 그 여자가 나를 법적으로 고소하겠다 그래서 내가 고소하라 그랬잖아.
난 모르는데.
아니, 이게.
어? 모른다고요?
날 연예계 생활을 못하게 만들겠다 그랬다니까? 자기는 우리가 이혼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뭔지 알잖아.
무슨 일이야?
야, 남들이 이영하 씨 바람 펴서 헤어졌다고 다 그래. 근데 나는 자기 때문에 그거하고 헤어진 게 아니잖아.
그러니까.
알잖아.
근데 무슨 법적으로 고소를 해? 아니 왜 거기서 왜 해보자고 덤빈 거야?
내가 왜 해보자고 덤벼냐고.
아니 그쪽에서 왜 해보자고 덤볐냐고.
나한테
어.
그 여자가 그런 상황이 됐잖아. 자기한테 톡 얼마나 많이 왔어. 20통, 30통 왔잖아. 모른 척 하라고. 어? 내가 그때 자기 톡 온 것도 다 봤잖아. 모른 척 하라고 그럴 때 자기가 나는 모르는 일이다 이랬고, 나는 그 여자가 그렇게 뻔뻔스러운 게 싫어가지고 내가 그 상대 남자한테 얘기해줬잖아. 나는 잘 모르지만 그 남자가 이영하 씨 후배다. 상대 남자가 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은숙 씨 이거 저기 이 허위 사실이라고 은숙 씨를 법적으로 고소하겠다고 하는데 전혀 사실 무근이라 그러네요. 그래요? 그러면 나한테 듣지 말고 이영하 씨한테 확인해요. 내 이랬어. 근데 자기한테 계속 전화를 하더라고. 근데 자기가 모르는 일이라 그러고 딱 잡았대.
지금 살짝 들어보니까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어떤 후배분의 삼각관계에 얽혀가지고 근데 이영하 선배님은 난 뭐 내일 아니니까 나는 신경을 안 쓰는데 선우은숙 선배님은 그거에 대해서 그 남자분이 또 뭐 이영하 선배님의 후배니까 뭐 옆에서 좀 이렇게 뭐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 당사자들은 왜 남의 일에 참견하냐고 뭐 이러면서 뭐가 좀 문제가 생겼었던 것 같아요.
네네. 조언도 해주시고 아, 그래서 이제 선우은숙 씨가 오히려 뭐 고소를 뭐 당할 지경에 이르렀는데 오히려 남편 이영하 씨는 그거를 이제 거기에 대해서 개입하지 않고 모른 척 하셨다는 거예요?
몰랐던 거죠. 예.
몰랐다는 건가요?
예.
자긴 나하고 그것 때문에 거의 6개월을 사이가 안 좋았어. 지금 내가 밥 먹으면서 자기 열받게 하려고 한 얘기가 아니라 자기가 남의 일에 간섭 안 해, 나는. 나는 그냥 그런 거 그래서 단순한가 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내가 지금 하는 얘기야. 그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다. 나는 자기한테 자기하고 별거 하자고 하면서 그런 결정을 내리고 갈 때 내 그 마음 아픔 속에는 왜 그 사람이 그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이 사람 내 편 안 들어주지? 이게 나한테 굉장히 큰 상처였다. 내 나름대로 내가 그 사람이 그 상황이 사실인데 자기가 그러고 있으니까는 맞다라고 얘기해 준 거밖에 없는데 나한테 다 덮어 씌우니까는 내가
내가 뭘 덮어씌웠어?
자기 말고 자기가 나한테 그랬다는 게 아니라 우리 둘의 문제가 아니라 제3자 때문에 자기하고 나하고 계속 얘기했다니까. 그거지.
제3자 때문에 별거를 시작한 게 참 억울한 일이네요.
너무 억울해요.
아, 이혼 큰 영향을 미쳤던 사건인가 보네요.
근데
이혼하게 된.
아, 하여튼 나는 세상 사는 게 자꾸 이런 얘기 들으면 어려워. 난 단순한 사람인데.
아유, 괜히 얘기해가지고 분위기를 완전히 깨버렸네.
십몇 년 전 이야기를 갑자기 꺼냈는데 참 다른 사람 문제 때문에 그렇게 됐던 거군요. 어?
이렇게 늦었어.
아버님, 일 늦게 끝났어요.
아이고, 이때.
근데 이제 테리가 너 없으면 앉아?
네.
지금 이제 자고 있어. 겨우 재웠고.
애기 눕혀놓고 내려왔어요.
거실로 와, 거실로 가서.
야, 테리 보여준다고 내가 오늘 어?
<laughs>
저거 봐라, 저거.
와, 너무 예쁘다. 너무 고생했을 것 같은데요? 우와.
내일 저희 점심 때 식사하는 거 알고 계시죠?
뭐 만들어줄 건데?
아니, 밖에서 오빠가 예약해놨다고.
밖에서?
네.
밖에서?
연말이고 하니까 그냥 분위기 좋은 데 가갖고.
근데 내일 저희가 아침에 일이 있는데 내일 테리 이모가 조금 늦게 오신대요. 그래서 저희가 애기 데리고 출근할 수가 없어서 어머니 아버지가 내일 아침에 애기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?
이야.
지금으로서 못 봐주는 분위기인 거 지금으로서.
지금이
나 혼자?
아니 그래서 엄마 혼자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래서 선정이가 이제 부탁하는 게 아버지한테 부탁하자 같이 좀 봐달라고.
아버지가 같이.
아, 분위기 좋은 줄 알고 왔구나.
지금 그쵸, 그럴 분위기가 아.
아.
분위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.
아니.
무슨 일 있으셨어요?
아니, 그런 거 없어. 아니, 테리가 있으면 그냥 확 분위기 살아날 텐데.
잠들었어요.
네.
와.
그래.
<laughs> 감사해요.
아유, 하필 이럴 때. 어떡해.
아, 그래서 아침에 손녀 봐주러 오신 거였군요.
오신
근데 어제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대면대면 좀 멀멀한 상태였네요.
저희가 일 빨리 보고 모시러 올 테니까 잠깐만 봐주고 계세요.
그래. 알았어, 갔다 와.
잠깐 있어. 갔다 올게 빨리. 네.
아이고.
저 때가 손이 진짜 제일 많이 가거든요. 혼자서 걸어 다닐 때.
테리, 테리 좋아하지? 어? 불이 나갔네. 테리 이거 좋아하는데.
아이고, 많이 웃네, 많이 웃어.
테리.
어?
테리 좋아하는 건데.
테리야.
테리야, 이거 뭐야? 어이구, 어이구, 깨지면 안 돼. 깨지면 안 돼.
어이구.
이태리네, 이름이 이태리.
오, 그렇네요.
귀엽다.
테리야, 이게 뭐야? 아기 천사. 어? 이거 뭐야? 테리 이거 좋아하는 거지? 할머니 보여줄게.
테리, 할아버지.
테리야, 할아버지.
아유.
아유, 이뻐.
아. <laughs>
아이고, 이뻐라.
아이고, 이뻐라.
아유,
할아버지가 열심히 한 건데.
안 돼, 안 돼. 그렇게 하면 이거 다 뜯어야 돼. 안 돼, 다 뜯네.
감사합니다.
다 뜯네. 2층 가자, 할머니랑. 가자. 테리야, 갑시다.
여기가 테리방이에요.
테리 집이에요.
확실히 집에 아기가 있어야 돼.
그럼. 테리가 좀만 더 컸으면은 할아버지 할머니 뽀뽀 뽀뽀 막 이러고 막 해야 되거든요. 애가 시키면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.
가자. 테리 할머니가 꼭지 하나 줄게.
소독기구나.
소독기. 아이고 좋아라. 할아버지 장난감 좀 보여주세요.
할아버지가 쫄래쫄래 어떻게 하셔야 될지 모르고 계속 쫓아다니시면서.
테리 어디 갔을까? 아, 숨었네. 어?
있다 없다 할 때구나.
Hello.
고맙습니다.
다행이다. 테리. 테리 없었으면 진짜.
주면 계속 먹어야 돼요. 먹어야 돼요. 안 먹으면 애가 상처받기 때문에 먹어야 돼요.
어머, 또 잡았다. 어떻게. 온다, 온다.
조금만 있다가. 어이구. 어우.
이래서 웃네.
되게 재밌나 봐.
테리 잘하네.
테리 하나 먹어.
아유.